누구나 꿈꾸던 동심의 포켓몬, 내 손에 있다면 어떨까요? 포켓몬 실로 가장 얻고 싶었던 그 포켓몬, 그 욕망을 풀어줄 무드등을 소개할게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포켓몬 두 종류를 가지고 와봤어요. 포켓몬의 디테일을 보고 있으면 굉장히 놀라운데요. 포켓몬 실에서는 느낄 수 없었던 생생한 현장감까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이 무드등을 바라보고 있으면 편안한 느낌이 드는 이유를 확인해보니 색 온도가 3000 켈빈으로 우리가 가장 편안함을 느끼는 색이라고 하더라고요. 포켓몬을 좋아하는 분이 주변에 있다면 어렸을 적 소중한 추억을 선물해보세요.